할렐루야, 복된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우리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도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은혜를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하시겠습니다.
행군 나팔 소리에 주의 호령 났으니 십자가의 군기를 높이 들고 나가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악한 마귀 권세를 모두 깨쳐버리고 승리하신 주님과 승전가를 부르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달려갈 길 다가고 싸움 모두 마친 후 주와 함께 기쁨을 용사들아 누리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에 오늘은 특별히 우리 지씨엘 양육자반 훈련을 통해서 복음 중심의 삶으로 잘 열매 맺게 해달라고 우리 양육훈련 중 또 우리 지씨엘 양육자반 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하루를 허락하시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또 주님의 말씀을 묵상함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기 전에 우리 사랑하는 ANC 온누리교회 또 복음 공동체의 식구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특별히 지씨엘을 통하여서 우리가 복음 중심적 삶을 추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귀한 믿음의 지표를 허락하시고 또 믿음의 표대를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사역을 잘 감당하기 위하여 주님, 우리 양육자반 또 훈련이 진행되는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이 지씨엘 양육자반 사역을 통하여서 정말 우리가 복음 중심적 삶을 또 이 풍성한 열매 맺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가르치는 자나 함께 배우며 고민하며 나누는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에 정말 이 복음 중심적 삶의 그 에너지들이 또 그 원동력들이 지금 살아 역사하는 은혜의 시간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우쳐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삼십육 절부터 십육 장 오 절 말씀까지 우리 천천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방문하자 하고 바나바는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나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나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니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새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다 앎이러라. 여러 성으로 다녀갈 때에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한 규례를 그들에게 주어 지키게 하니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아멘. 어, 이 사도행전 십오 장 삼십육 절부터 십육 장 오 절까지의 내용은 이 사도 바울의 이 차 선교 여행이 시작되는 그 전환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은 선교의 확장뿐만이 아니라 이 동역함에 대한 신비, 그리고 또 이 갈등이라는 것을 통한 섭리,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 하는 이 놀랍고도 또 아주 굉장히 진지하고 심도 깊은 그런 신앙의 주제들을 담고 있는 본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도행전의 이 십오 장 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오늘 본문 이전의 이야기들을 보면 예루살렘 공의회 이후에 바울과 바나바는 함께 교회들을 다시 방문하려고 계획합니다. 하지만 두 동역자 간의 갈등이 일어나게 되죠. 삼십육 절, 삼십칠 절 보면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방문하자 하고 바나바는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리가고자 하나. 지금 이 바나바가 다시 사역지, 선교했던 그 사역지들을 돌아보자고 하면서 마가라고 하는 요한, 마가를 다시 데리고 가자라고 제안을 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사건인데요. 이전의 선교 여행 중에 끝까지 동행하지 못하고 중도에 돌아가 버린 이 마가를 다시 복음을 전했던 교회들을 돌아보러 갈 때에 함께 동행하자는 이 바나바의 제안에 대해서 바울이 강경하게 반대합니다. 아, 왜 반대했을까요? 어, 사도 바울은 일 차 선교여행을 통해서 복음을 전했던 곳의 그 열매들을 돌아보고 또 다시 그것들을 살피는 일에 그 일 차 전도 여행을 끝까지 함께하지 않았던 사람이 그 사역의 열매를 보러 갈 자격이 있겠느냐, 뭐 이런 의미였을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또, 어, 신앙에 신실하지 못했던, 아직은 영적으로 준비되지 않았고 더 훈련되어져야 될 것이다 라는 생각에 동행하기를 원치 않았을 수도 있죠. 하지만 바나바는 그 마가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주기 원했고 또 그 사역의, 어, 귀한 열매들을 시-, 직접 보면서 그 목도하면서 깨닫게 되는, 또 성숙하게 되는 어떤 기회를 주기 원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결국 이 바울과 바나바는 이 의견 차이가 너무너무 심하게 부딪히게 되면서 다투고 또 거-, 서로 헤어져서 각자의 길을 가게 된다라고 오늘 본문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별거 아닌 일일 수도 있고요. 또 목숨을 걸 만한 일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양쪽의 입장이 다 또 이해가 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한번 배신했던 사람을 신뢰하지 못하는 바울이나 위험한 선교 현장도 아니고 이제 이미 복음을 전한 지역에 안부를 묻기 위해 가는 선교니까 다시금 사역의 기회를 주고 싶어 했던 바나바나. 어떻게 보면 바나바가 좀 더 아량이 넓어 보이기까지도 합니다. 성경엔 마가가 왜 중도에 돌아갔는지 그 이유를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혹자는 선교여행이 너무 힘들어서 두려움을 이기지 못하고 돌아갔다라고도 말하고요. 또 혹자는 바울의 선교 방식이 너무 빡빡하고 힘들어서 <laughs> 포기했을 거다. 아마 바울의 그 저돌적인 선교 방식을 감당하지 못하고 소화하지 못했을 것이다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진실은 알 수 없지만 우리가 아는 그 위대한 사도 바울은 그 사도 바울의 영적 리더십의 결함도 있었던 것 같아요. 우리는 완전하지 않은 그런 죄인의 모습이고 또 한계를 가지고 있는 존재이죠. 바울도 결국은 그 마가를 감동시키지 못하고 온전히 이끌지 못하고 또 사실은 그들을 용서하지 못하는 그런 성정의 어떤 그런 부족한 부분들 보이는 부분입니다. 삼십구 절 보면 이렇게 말하죠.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사십 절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나 사십일 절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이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갔다고 했고요. 바울은 실라와 함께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갔다고 기록합니다. 서로 다른 길을 갔다는 것이죠. 갈라섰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바울과 바나바가 큰 갈등을 겪게 되는 이 사건을 통해서 살펴보아야 될 두 가지의 내용이 있습니다. 첫째로 갈등 속에서도 하나님은 사역을 멈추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사십일 절 보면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이 사도 바울은 싸움 이후에도 실라와 함께 수리아 길리기아를 다니면서 교회들을 견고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싸웠으니까 사실은 어떤 갈등을 만들었고 또 그런 아픔을 겪었으니까 사역을 다 망치고 실패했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 싸운 중에도 또 내 부족함을 드러낸 중에도 또 그 갈등을 통해서 귀한 신실한 동역자와 서로 갈라지는 아픔을 겪은 이후에도 사역은 여전히 신실하게 진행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갈등을 겪은 다음에는 이제 사역의 열매가 없는 게 아니고 교회들을 견고하게 했다는 거예요.
반대로 바나바도 구브로로 갔다라고 하는데 구브로는 사실 바나바의 고향이거든요. 그러니까 혹자들은 바나바는 이제 바울과의 갈등을 이유로 선교 사역을 포기했다라고도 주장하는데 자신의 고향인 구브로로 돌아가 버렸다라고 표현하지 않고 성경은 그냥 구브로로 마가와 함께 갔다라고 표현합니다. 이 표현은 포기가 아닌 또 다른 선교지를 선택했다라고 해석하는 성경학자들이 더 많습니다. 왜냐하면 초기 교부들의 전승을 보면요, 바나바가 구브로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를 전했다라고 전해집니다. 이는 그가 계속적으로 선교 사역을 감당했다라고는 증거가 되죠. 그러니 성경은 둘이 다투었다라고만 했지 누가 옳고 그른 것이라고 말하지 않았고 또 누구도 정죄하지 않고 있으며 갈등을 통해 두 사람은 갈라서지만 그것이 사역의 실패로 이어졌다라고 표현하지는 않습니다. 두 사람은 변함없이 사역의 길을 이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선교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사람의 부족함이나 연약함이 하나님의 사역을, 그 섭리를 막을 수 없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 생각해 봐야 될 것은 하나님은 새로운 세대를 끊임없이 일으키신다는 것입니다. 바나바는 바울을 떠나갔지만 하나님은 바울에게 바울과 실라에게 사역한 이후에 디모데라고 하는 젊은 제자를 만나게 하세요. 십육 장 볼까요? 일 절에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지금 다른 지역을 또 가봤더니 거기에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이 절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니. 지금 바울과 실라가 이 디모데를 만나게 되는데요. 믿음의 어머니 유니게 그리고 또 할머니 로이스의 신앙을 이어받아 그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다음 세대의 일꾼 디모데가 새롭게 세워지게 됩니다. 팀 켈러 목사님은 일과 영성이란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일은 늘 세대를 넘어 이어진다. 하나님은 한 세대를 통하여 다음 세대를 준비하신다. 네, 맞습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의 자리를 비우실 때에 항상 또 다른 사람을 세워주십니다. 왜요? 복음의 역사는 결코 멈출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 십육 장 사 절 오 절을 보면 그러한 하나님의 역사의 결과가 기록되고 있습니다. 사 절 여러 성으로 다녀갈 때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한 규례를 그들에게 주어 지키게 하니, 오 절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아멘. 여러 교회들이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요, 또 그 수가 날마다 늘어 부흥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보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람의 길은 때로 엇갈리지만 하나님의 복음의 사역은 결코 멈추지 않습니다. 우리의 눈에는 우리의 부족함으로 인해서 갈등하고 갈라서는 일이 보이지만 하나님은 그 갈라짐을 통해서도 새로운 길을 열어가신다는 것입니다. 바울과 바나바의 길이 달라졌지만 하나님은 실라와 디모데를 통해 또 여전히 복음의 길을 이어가셨죠. 오늘 우리도 그 하나님의 선교에 쓰임받는 동역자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아멘. 우리가 완벽해서가 아니라 우리의 허물과 연약함 때문에 더더욱 하나님은 우리를 유용하게 귀하게 사용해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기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관계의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일하고 계심을 우리가 신뢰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분은 결코 멈추지 않으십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손에 붙들리어서 주, 주님의 그 귀한 섭리와 그 복음의 역사, 그 구원의 역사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또 우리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역사는 방해받지 않고 하나님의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섭리로 말미암아 신실하게 이어져 가고 있음을 저희들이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 확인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인생에도 저희들은 여전히 부족하여 넘어지고 쓰러지고 또한 주님 부족한 모습들 투성이지만 이 허물투성이인 인생을 주님께서 불러주셨으니 하나님의 그 능력으로 우리를 덧입혀 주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셔서 오늘도 주, 주님의 그 놀라운 복음의 역사에 쓰임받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우리의 부족한 삶을 통해서도 주님의 그 위대하심과 신실하심과 그 주님의 사랑과 복음과 구원의 은혜가 주님 전해질 수 있는 귀한 은혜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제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